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장평에 위치한 오늘은 장평에 위치한 자미당 자미당에서 요 저 도너츠 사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 저 거제도 도너츠 맛집입니다. 예, 김찬님 안녕하세요. 들어오신 분도 안녕하세요. 오늘 저 음료는 커피, 커피인데 커피에 레몬을 넣어가지고 레몬을 한 개 집어 넣어가지고 커피를 한 잔. 아, 커피는 레몬 넣는 거 아닙니다. 맛, 맛없습니다. 자미당 요거는 이 밀가루 반죽이 참 맛있습니다. 그 요거는 도너츠고 요거는 그거 그냥 도너츠부터. 일단 썸네일 나왔습니다. 음. 아니, 가득 들었습니다. 맛없대. 맛있습니다. 오늘은 다른 날과 다르게 약간 좀 이 카메라 구도가 좀 괜찮지? 그 이유가 제가 제 방 안에 스튜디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당분간 아마 이렇게 좀 깔끔한 이미지로 나올 것 같습니다. 뒤에 바로 해가지고. 아, 안에 뭐가 들었냐? 아, 이거 뭐 안에 뭐 그, 그 팥 아닙니까? 아, 저, 저 스리랑카 친구들이 또 돼지, 돼지, 돼지 아니라 소, 소.
안에 그 호떡, 씨앗 호떡처럼 안에 씨앗도 좀 들었습니다. 이 집은 반죽이 약간 쫄쫄하면서 좀 이제 연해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약간 빵을, 빵을 먹는다기보다는 뭐야 되나? 약간 찰떡 이런 거 먹는 것 같은. 쫄깃쫄깃한. 이 집, 이 집이냐? 이 집 우리 집이지. 이, 근데 이 제 방 안에 이제 점자 인스타그램에서 이 위치를 보여드려 가지고 이렇습니다. 어, 베란다. 아, 꽈배기 집. 우리 집은 물어보는 게 꽈배기 집 물어보는 겠네. 꽈배기 집. 자미당. 자미당이라고 그 장평에 옛날 그 구 해양파출소, 해양파출소 앞에 있습니다. 그게 옛날에 뭐 장어집이었는가 뭔가 그 바뀌고 막 그. 또 우리, 우리, 우리 집 어디냐 물어본 줄 알았네. 예, 그 해안도로에 있는 겁니다. 그거 가면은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저는 그 옆에 그 타이어집, 그 타이어집이랑 그, 그 해장국집인가 그 사이에 보면 조그만 길이 있거든요. 그, 그 주차장인데 차 딱 두 대 댈 수 있는데 그 사장님 차 대고, 아니, 아니 사장님인가 뭐 이제 누구 차 대고 나는 이제 각자 차 한 대 대고 하면 이제 차 대고 한 대 사옵니다. 딴 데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. 이게 두 개가, 두 개가 천 원이네.
아, 커피에 커피에 레몬을 집어넣으니까 커피 맛이 확 죽어버리네. 아, 고양이 못난이 꽈배기가 맛있다고 참조하겠습니다. 오늘 저 그 거제시 유튜브 서포터즈에 제 영상이 올라왔거든요. 혹시 들어오신 분들은 한번 들어가 한번 보십시오. 거제시 유튜브 서포터즈라고 치면은 그 거제시 채널 하나 뜨는데 거기 오늘 제가 이제 천국의, 천국의 계단을 그 영상 만들어 올려놨습니다. 가가 좋아요 많이 주십시오. 꽈배기는 아니 얘네 됐습니다. 아, 그 라이브 방송은 저 이제 폰 두 개, 탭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유튜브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그 카메라 구도를 페이스북에다가 약간 좀 깔끔하게 잡아놓습니다. 페이스북에서 보면 약간 좀 딱 구도가 딱 잘 맞아. 아, 못 먹겠다. 배불러서. 아. 요즘에 영상을 그, 그 뭐, 편집해가지고 안 올리는데, 혹시나 또 영상을 또 편집할지도 모르니까, 시그니처를. 꽈배기 하나 드셨어요? 아, 아, 일단 안 드셨어요? 아, 제 영상 봤으면 꽈배기 하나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. 도넛 하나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예. 장평 바로 뛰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? 예. 아, 난 다 못 쓰겠나. 커피 드릴게요.
잠깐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. 거제! 지금 너무 시끄러우니까 너무 크게 하면 안 되거든요. 거제 김동석 맞지? 이 페북에서가 라이브 구독 제일 좋습니다. 제가 그림 맞춰놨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도 영상을 봐주신 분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Thank you. Very much. 토르망치. 크망치. 감사합니다. 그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, 그리고 오늘은 저 거제시 유튜브 서포터즈에 저 또 제가 영상 만들어 올린 그 천국의 계단이 영상이 올라갔습니다. 거제시 유튜브 서포터즈 채널 검색하셔가지고 그 천국의 계단 영상도 한번 보십시오. 요즘 그 천국의 계단이라 해가지고 거제도에서 저 그냥 사진 찍기 핫한 데거든요. 감사합니다.